안녕하세요. <laughs> 럽잇미니 선우현 에스씨입니다. 여기는 미니 성수 전시장이고요. 지금 오늘 칠월 삼십일일 말일인데요. 아, 저희 성수 전시장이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와서 분위기도 좋고 또 지금 신기한 현상이 있어서 영상을 한번 켰습니다. 지금 전 차량의 전 색상이 전시가 되게 되었는데요. 이게 또 출고차도 있고 전시차도 있다 보니까 한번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은 제가 판매한 또 신형 컨트리맨 나누크화이트 색상이에요. 그래서 내일 출고를 할 거고요. 쭉 보시면은 이제 우리 미니 파는 아빠 이철희 대리님께서 판매한 올드젠 파이브 도어입니다. 정말 희소가치가 있는 올드젠 파이브 도어 나누크 화이트고요. 또 이쪽으로 오시면은 신형 쓰리 도어 오션웨이브그린 색상입니다. 민트색이죠. 네, 너무 예쁜 색상입니다. 네, 또 이쪽으로 보시면은 어, 컨버터블 레졸루트 에디션이에요. 진짜 예뻐가지고 우리 전시장에도 전시가 되게 오랫동안 되어 있었다가 또 오랜만에 보니까 굉장히 반가운데요. 이 차량도 바로 저의 판매 차량입니다. 아, 또 여기 신형 쓰리 도어 브리티쉬 레이싱 그린이죠. 올드젠에서도 볼 수 있었던 색상이었는데 또 신형에 이렇게 입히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어떠신가요? <laughs> 네, 예쁘다고 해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예. 그리고 여기는 이제 melting 실버인데요. melting 실버가 참 예쁘게 잘 빠진 것 같아요. 신형에서. 네. 이 헤드램프의 테두리와 로고 색상이랑 melting 실버가 만나니까 너무 예쁜 것 같고요. 네, 저쪽으로 가보시면은 또 레드 색상이 있습니다. 네, 우리 미니의 마스코트 칠리 레드 색상인데요. 신형 쓰리 도어 칠리 레드 너무 예쁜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. 그래서 저의 one pick은 오션 웨이브 그린과 칠리 레드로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신형 쓰리 도어 나누크화이트 색상입니다. 되게 깔끔하고 예쁘죠? 지금 이 색상 같은 경우에는 시트가 베이지 시트거든요. 지금 신형에 나온 베이지 색상의 시트는 거의 화이트에 가깝기 때문에 또 화이트 색상과 너무 잘 어울려서 진짜 예쁘더라고요.
네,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컨트리맨 페이버드 트림의 브리티쉬 레이싱 그린입니다. 사이드미러 색감과 루프 색감이 vibrant silver 색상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너무 잘 어울리고 또 그린 색상이 한껏 더 고급스럽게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. 정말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저희 팀장님 출고차입니다. <laughs> 네, 저희 성수 전시장이 또 이렇게 핫하게 실적도 너무너무 좋고 목표 대수도 채웠어요. 그래서 너무 기분 좋게 오늘 회식도 할 거고요. 성수 화이팅! 많이 와서 구경해주세요. 안녕!